있으세요? 술을 하실 수 있, 있으신가요? 갑자기 고개를 숙여 뭔가 사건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. 네.
알코올 쓰레기라는 소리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게, 왜냐면 저는 술을 마시지 못하기 때문에 술자리를 간 적이 없어서 제 주량도 모르고 이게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극중에서, 이거 말해도 되나?
오.
<laughs> 극장에서 이렇게 포장마차 씬이 있었어요.
<laughs> 음.
이렇게 제가 이거 술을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막 털어내는 장면이 있었는데 제가 저의 주량을 모르다 보니
네네. 진짜로 드신 거예요?
정말 구 대 일 비율로 물, 굴, 술 일의 비율로 섞어서 감정을 좀 이렇게 살려보자 해서 그날 또 오전 촬영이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아침부터 감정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러니까 살짝 마셔보고 해야겠다 하는데 그 뒤에 촬영을 못했죠.
<laughs> 물 구에 술 일 드시고, 이야, 큰일 날 뻔했네요.
<laughs> 네, 응급실에 실려갔어요, 심지어. <laughs> 그래서 정말 다시는 술을 어, 입에도 대지 않으리라고 <laughs> 생각했어요.
네. 네.
아니, 일단 이렇게 너무 저는 죄송해가지고 저 때문에 촬영이 자꾸 delay되고 하니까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미안했어요. 지금 생각해도 지금 하필 그날 또 다 같이 나오는 씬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다시는 촬영 중에 절대로 술을 먹지 <laughs> 않겠다고 혼자도 다짐했고, 저희가 아무래도 이게 스피키지 바다 보니까 바텐더시고 하다 보니까 술 먹는 장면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 감독님이나 모든 스태프들이 다 긴장하시더라고요.
음. <laughs> 음.
제가 이렇게 병, 병만 들면 이게 조금이라도 <laughs> 들어가 있을까 봐 다들 긴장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네, 그나마 소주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